공화국 최후의 날로 기억할 것이다.
A haunting but mesmerizing scene from the wildfires in Sonoma County. A man came across this tree burning from the inside out. Matthew McDermott was driving around looking for escape routes as multiple fires closed in on the
Directed energy weapon, 연출된 지향성 에너지. 이번 하와이 마우이섬을 둘러싼 대화재 사건 후 서구권 음모론에서 광범위하게 퍼져나간 DEW 광학 및 전파계 무기 언급이 널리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마우이섬 대화재 목격자들은 에너지 weapon 섬광을 보았다고 몇몇이 증언하는 경향도 있고 사진도 나돌고 있지만 지금 현재 나돌고 있는 사진들은 하와이와 관계없는 다른 영상들이 좀 있습니다. 물론 이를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원리 이미테이션을 보여주려다 사진이 무분별하게 퍼져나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전력선이 끊어져서 섬광이 번지는 경우도 예상할 수 있습니다. 마우이와 관련 없는 일부 다른 지역에서 발생한 영상들은 변압기 스파크와 카메라 렌즈 플레어 현상으로 지상에서 상공으로 빛이 뻗어나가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일부 사진들도 가짜거나 사진이 렌즈 플레어에 의해서 순간 촬영이 되었습니다. 일부 사진들은 군기지 스페이스X 팔컨 구 호의 발사 장면의 일부가 사진 처리된 것으로 밝혀집니다. 세계 정부가 어떤 아젠다를 실행한다면 허술하게 하지 않습니다. 가상 시뮬레이션을 상상한다면 두 가지 무기 체계 중 레이저 빔 무기를 쓰는 방법과 이엘에프 극저주파, 극고주파 전파계 무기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가능하다면 고출력 레이저를 통해 고압 전선 전신주를 타격하고 불이 번질 때 이엘에프를 이용해서 발화를 증폭시키는 것입니다. 이번 마우이섬 화재에 삼십 개 전신주가 무너졌고 전력선이 곳곳 끊어지고 전력회사는 전기를 차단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우이 남쪽 고속도로 불을 피해 대피하려다 경찰에 의해 차단되었고 라하이나 쪽으로 돌아가라는 작업자들이 있으며 일부는 생존 본능으로 무시하고 돌아가서 빠져나갔습니다. 도로가 되돌리는 차량과 정체되고 막히고 결국은 대화재 발생으로 바다에 몸을 투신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경찰이 통제한 것은 전신주가 무너져서 고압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통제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아니, 어떻게 했길래 모든 전신주가 무너졌는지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서구권에서 전신주를 이용해서 의도적으로 불을 낸다는 말들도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전력회사가 전기를 바로 차단하지 않는 점이 문제고 도로의 전신주를 빨리 중장비로 치우지 못했다는 게 더 화근을 키운 것입니다. 또한 주민들은 대부분 사업체로 일을 나가고 아이들이 집에 있었다고 하는데요. 아이들이 삼천 명이나 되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희생자는 매우 많을 것으로 짐작하지만 정확한 통계가 안 나옵니다. 에이피통신. 하와이안 일렉트릭은 마우이 주민들에게 장기 정전에 대비할 것을 요청하는 보도 자료를 보냅니다. 전력회사는 라하이나 남쪽 끝에 호노아필라니 고속도로를 포함해 웨스트 마우이에 삼십 개 이상의 전봇대가 무너졌다고 밝혔습니다. 동시에 소방서는 화재로 인해 라하이나 우회 도로를 폐쇄하고 있다.
Families will come together, but there's a lot of loss here.
폐쇄로 인해 라하이나에서 남쪽으로 향하는 유일한 경로가 차단되었습니다.
And I think we're gonna see significantly higher numbers uh, in the coming days as our professionals from FEMA and Maui Fire do their job.
이 주 후 마우이 경찰서장 존 펠러티어는 기자회견에서 경찰관들이 그날 사람들이 라하이나를 떠나는 것을 막지 않았지만 전류가 흐르고 있는 송전선 위로 운전하는 것을 막으려고 노력했다고 말했습니다.
We're proud of them for doing their job. It's very hard for them too, because they really love these neighbors.
첫 번째 문제치우는 오후 세 시 사십 분에 나타났습니다.
Island paradise of Maui, a major destination for honeymooners.
대피하는 주민들의 캐러밴에 합류할 무렵 구획의 일부가 불타기 시작했습니다.
Scenes from the island are described as apocalyptic.
전신주가 차 뒤로 떨어져 사고를 일으키고 골목길을 막았습니다.
The lieutenant governor says the hospitals are overburdened with burn patients.
한편 경찰은 다른 사람들이 탈출할 수 있도록 울타리를 무너뜨렸다고 경찰서장은 나중에 말했습니다.
nine one one is done. Extraordinary video of businesses going up in flames in the town of Lahaina.
이 지역의 소방관들은 화염에 휩싸여 트럭 한 대를 잃어 거의 갇혀버릴 뻔했다고 말합니다.
There's a lot of people in the community that have it a lot worse.
Lahaina resident Amy Ellett, who's visiting Las Vegas, spent a stressful night worrying about
베어드와 그의 가족이 마을을 떠나기 위해 남쪽으로 방향을 틀 때 원불과 쓰러진 전주를 작업하는 직원들이 길을 막습니다. 노동자들은 모두에게 라하이나 쪽으로 돌아가라고 손짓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승무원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신경 쓰지 않고 원불 주위를 돌아 남쪽으로 향하기를 결정했습니다. 그들은 오후 네 시 십팔 분까지 이웃 마을에 도착하여 사람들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내 다른 사람이 도착했는지 확인하기 시작합니다. 베어드는 우리에게 실제로 시간이 얼마나 적은지 아무도 깨닫지 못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도 불 가운데서 나온 사람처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말 그대로 몇 분이 있었고 한 번의 잘못된 방향이 있었던 것처럼요. 지금 당장 우리는 모두 죽었을 것입니다.